안녕하세요. 메리츠 자산운용의 존리 대표입니다. 며칠 전에 그 미국의 어떤 자산운용사 사장님이 올리셨어요. 그래서 제가 너무 재미난 스토리라서 제가 그 공유를 하려고 합니다. 넷플릭스 잘 아시죠? 넷플릭스에 가입하신 분들에 대한 재미난 에피소드인데요. 한 달에 약 12불 정도를 내면 그 넷플릭스에 있는 영화를 다 볼 수가 있죠. 근데 만약에 그 넷플릭스를 볼 수 있는 그 즐거움을 갖는 대신에 12불을 가지고 넷플릭스 주식을 2004년부터 꾸준히 샀다 그러면 그게 약 지금 한 2억 2천 정도가 된다는 얘기예요. 제가 여러 번 얘기했죠. 맥도날드 가서 그 맥도날드 사 먹는 것도 중요하지만 맥도날드 주식을 사는 것도 중요하다. 그리고 스타벅스 사 먹는 매일 그 돈으로 스타벅스 주식을 사게 되면 나중에 그 돈이 큰 금액으로 변해 있을 거다, 이렇게 말씀드린 건데, 이건 굉장히 fresh하죠. 사람들이 넷플릭스, 넷플릭스 하고, 그리고 저도 또 마찬가지로 넷플릭스를 한 달에 그 돈을 내고 보고 있는 입장에서 우리 아이들한테 이런 얘기를 하면 되게 재밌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게 좋은 금융교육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만약에 12불을 내던 거를 만약에 120불, 그러니까 약 15만 원 정도죠. 15만 원 정도를 투자했다 그러면 지금 그게 20만 불이 아니라 2억 2천이라 22억이 되는 거겠죠. 그래서 또 다시 생각하면은 제가 사교육비를 얘기를 하잖아요. 만약에 사교육비는 훨씬 더 큰 돈이죠. 이 큰 돈을 가지고 아이들한테 주식이나 펀드를 사준다 그러면 경제적으로 훨씬 더 윤택한 라이프를 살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주식 투자는 장기적으로 투자하는 거고, 장기적으로 투자했을 때, 좋은 기업에 투자했을 때 복리 효과는 우리가 생각한 것 이상으로 엄청난 돈이 된다는 사실이죠. 간접적으로 그런 얘기들은 굉장히 많습니다. 최근에 주식이 있는 거를 잘 모르시는 분들이 굉장히 오랜 시간이 지나서 주식이 있는 걸 알고 그 주식을 받았을 때 깜짝 놀랄 금액이 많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주식 투자에 대한 생각을 좀 그 단기 투자를 하는 거를 철학으로 갖고 계셨다 그러면 그런 것보다는 여유 자금으로, 그리고 잘못된 자금이죠, 소비죠. 그러니까 너무 많은 사교육비라든가 아니면 너무 소비를 과소비하는 돈을 투자로 바꿨을 때는 여러분들의 경제 독립이 훨씬 더 빨리 이루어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